오늘 우리가 봉독했던 마태복음 십팔 장, 아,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침례는 하나, 아, 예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도 가르쳐서 그것을 지키게 하라. 예수님의 지상명령 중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라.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이 침례 의식을 행합니다. 이 명령은 초대교회 사도들에 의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잘 지켰습니다. 이 침례에 해당하는 밥티스마라는 단어는 그리스도에 대한 순종을 의미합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부활하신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상징합니다. 구체적으로 침례는 그리스도와 함께 옛사람이 장사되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새 사람으로 부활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바꿔 이야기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았다는 신앙 고백이죠. 그리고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겠습니다. 헌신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약속의 표시입니다. 바울 서신에 언급된 대로 침례는 더 나아가서 성령으로 한몸 되는 거죠. 교회를 이루는 의식입니다. 한 개인의 신앙 고백이 믿음 공동체에 의해서 구체적으로 그것이 실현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침례에는 물속에 몸을 완전히 잠금과 그리고 물에서 몸이 일으켜 나옴으로 구성이 됩니다. 물속에 내 몸이 완전히 잠긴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하여는 죽었다는 선포죠. 죄에 대해서 죽고 그리고 옛사람을 완전히 물속에 장사 지냈다. 그리고 물속에서 일어나는 것은 주 예수와 함께 의롭게 부활했음을 공개적으로 시인하는 예식입니다. 우리는 어떤 뜻에서 이 침례를 받는가? 로마서 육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먼저 우리가 살펴본 후에 말씀을 이어갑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 사 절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을 공적으로 표현하는 의식입니다. 침례를 받는다는 것은 이미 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옛사람은 죽고 장사되어 옛사람이 완전히 죽어 묻혀버렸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출발한 새 사람이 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침례받은 자는 죄의 세계에 대해서는 죽은 신분입니다. 그래서 죄의 간섭을 받지 않죠. 침례의 물은 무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물에서 올라오는 것은 나의 과거, 죄악된 세상에서의 삶을 다 무덤 속에 묻어버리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새로운 신분으로 출발하는 것을 공적으로 표시하는 것입니다. 침례의 상징적인 뜻은 예수님의 재림 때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할 것을 예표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모든 크리스찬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하게 되죠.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 같이 하겠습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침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아멘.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 그것이 침례다라는 거죠. 침례를 받을 때 물속에서 물 밖으로 나오는 것은 무덤에서 살아나신 예수님의 그 부활에 우리도 참여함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례는 받는 자가 현재의 삶에서 이미 새 신분으로 새 생활을 하겠다라고 하는 다짐입니다. 그리고 내세에서 부활한 자인 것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의식이기도 합니다. 침례를 받는 사람은 이 엄숙한 의식을 통해서 자신이 바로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하나님께 대해서는 산 자인 것을 공개적으로 시인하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침례는 단순한 하나의 의식이 아니라 이와 같은 성경적인 진리를 깊이 깨닫고 그것을 삶에서 몸소 실천하는 것이죠.
우리가 악한 사단으로부터 유혹을 받고 죄를 짓게 되는 것은 나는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죄와는 완전히 상관없는 새로운 새 창조된 피조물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의식을 확실히 갖고 있지 못하면 육신이 연약하여 죄를 져요. 육신이 연약하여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죄와 상관없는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확실한 믿음을 갖지 못하니 성령께서 아무리 도와주셔도 믿음이 적은 고로, 그래서 우리가 침례를 통하여 나의 옛사람은 이미 물속에 장사 지냈다. 내가 침례받을 때 물속에 들어가서 숨을 멈추게 된 것, 이것은 곧 나의 옛사람이 장사되었다. 나의 옛사람이 장사됐다고 하는 것은 나의 예수님 믿기 전에 모든 생활을 청산하고 이제 우리는 새로운 생활로 시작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옛사람은 죽고 새사람은 살아납니다. 이러한 확실한 믿음을 갖고 있을 때 우리는 죄로부터도 완전한 해방을 받았기에 어떠한 유혹도 뿌리칠 수 있고 극복할 수 있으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지는 주의 백성이 되어집니다. 침례는 단순한 어떠한 의식이 아니라 이와 같은 성경적인 가르침을 철저하게 순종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지상 마지막 명령을 주셨을 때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그리고 제자를 삼았으면 반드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라. 그리고 너희에게 내가 가르쳐준 그것을 침례받은 그들에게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가르쳐서 그것을 철저히 지키게 하라. 그를 위하여 나는 성령으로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지막 말씀인 십팔, 십구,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받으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님이 받으신 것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가 가서 복음을 전하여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그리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것을 전수하여 그것을 지속적으로 연속적으로 후손들이 이어갈 수 있도록 지켜갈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의 지상 명령이 확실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침례 의식 속에 포함된 아주 중요한 의미입니다. 이 침례는 이미 구약 성경에서 여러 가지 예표를 보여줍니다.
노아의 홍수 심판, 노아 시대에 하나님께서 대홍수 심판, 그리고 노아의 방주, 세상에 죄가 가득 찼을 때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방주를 짓게 하셨어요. 그리고 큰 홍수를 일으켜서 심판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죄 지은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이것은 죄에 대해서 심판하신 것이죠. 그러나 방주를 통해서 노아의 가족은 구원받아 의로운 삶과 하나님 자녀답게 살게 하셨어요. 이것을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침례받기 전에 나의 죄악된 모든 삶은 물속에 장사 지내고 노아의 방주에 있었던 노아와 노아 가족만이 살아나듯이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덧입어서 우리도 예수와 함께 믿음으로 하나 되었기에 우리는 물속에서 일어나 물 밖으로 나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노아의 식구가 구원받은 다음에 의로운 삶과 하나님 자녀답게 사라지는 그 삶과 똑같은 의미입니다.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하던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기적과 같은 방법으로 해방시켜 주셨어요. 이것도 하나의 그 죄악된 세상에서 불러냈다, 구속사적인 의미에서 봤었을 때 또 홍해가 갈라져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의 마른 땅을 디디고 건너갑니다. 그러나 죄의 유혹으로 뒤따라오던 죄악의 위협, 바로와 그 군대는 하나님께서 홍해를 다시 덮으심으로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는 심판을 하셨어요. 이것도 구약 성경에서 침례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여러 가지를 살펴본다면 침례는 단지 내가 교회의 구성원이 되겠습니다라고 하는 의사표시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피값으로 교회를 세우신 그 존재 목적을 수용하고 그렇게 살겠습니다라고 동의하는 의지적 결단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거슬리는 어떠한 조처에도 단호히 항거하며 하나님 뜻대로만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정신의 표현이죠. 아까 이야기하면은 애굽에서의 노예 생활을 모두 청산하고 새로운 새 생활을 시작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직접 받으신 침례를 잠시 살펴봅니다. 마가복음 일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받으신 침례가 간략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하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아멘.
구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셨는가 하면 요단강으로 가십니다. 그래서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침례를 받으신 다음에 물에서 올라오십니다. 여기서 물에서라고 하는 그 헬라어 원어의 뜻을 살펴보면 물속에서 물 밖으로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의하면 전신이 물에 잠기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우리가 받는 침례 의식을 예수님은 침례 요한으로부터 받으셨습니다. 침례 교육 받는 분들에게 보여드린 것처럼 이스라엘에 가면 이스라엘 쪽에도 침례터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곳으로 계단을 타고 내려가서 깊은 물에, 어, 잠김으로 침례를 받습니다. 그 건너편에는 요르단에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에게 받던 그 침례터가 지금도 많은 성지 순례자들의 순례 코스가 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도 이 침례를 행했던 모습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은 빌립 집사님이 에티오피아에서 왔던 내시가 순, 어, 다시 자신의 고국으로 돌아갈 때 그에게 침례를 주었던 모습이 삼십팔 절 삼십구 절입니다. 같이 하겠습니다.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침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다시 그를 보지 못하니라. 아멘. 물에 내려갑니다. 물이 있는 곳에. 왜냐하면은 침례는 어느 정도의 물이 있어야 돼요. 제가 오랫동안 침례를 집례해 보면은 어, 허리까지 물이 차야 침례를 행하기가 수월합니다. 침례는 자기 스스로 무릎을 굽혀서 물속에 잠겼다가 일어나는 방식을 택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자기 의지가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는 방법은 내 의지가 아니라 목회자가 주님을 대신해서 나를 완전히 물속에 눕히고 나를 내 힘이 아니라 주님의 힘으로 다시 일으켜 세워준다고 하는 방식을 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침례를 행할 때는 최소한 배꼽 이상 물이 차야 수월합니다. 물이 너무 작으면, 어, 몸이 온전히 잠기는데 어려움이 있고 침례를 행하는 이가 무척이나 힘듭니다.
빌립이 에티오피아에서 왔던 그 내시가 복음을 영접하고 침례받기를 원했을 때 둘이 물에 내려갑니다. 둘 다 물에 내려가서 빌립이 침례를 베풀고 침례를 마친 다음에는 둘이 물에서 올라왔다. 이것이 사도행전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빌립 집사님이 성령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 침례를 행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침례를 받은 그 이후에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 우리는 죄악된 세상에서 유혹과 죄를 짓고 그 죄가 계속 반복되는 삶을 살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우리는 예수님과 더불어서 죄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죽은 자입니다. 그래서 내 모든 죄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용서받았어요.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 침례의식이기 때문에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는 새롭게 태어난 삶을 우리는 반드시 살아야 합니다. 바꿔 이야기하면 옛사람을 청산하고 새로운 새 사람, 영에 속한 사람의 삶을 살아야 하죠. 옛사람은 옛 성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단에게 조롱당하고 파멸되며 마지막 순간에는 지옥 형벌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죄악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받아 옛사람은 죽고 새사람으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바꿔 이야기하면은 자기 중심, 세상의 가치관에 기준해서 자기 중심의 삶을 살던 삶이 이제는 성령과 생명의 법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과 기도의 삶을 통하여 성령에 이끌리는 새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나 중심의 삶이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바뀌는 것을 의미해요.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제자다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라. 그리고 주님이 자신들에게 가르쳐준 모든 것을 가르쳐서 그들도 지키게 하라. 그것을 위하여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교회의 공동체며 이제는 주님 닮은 모습으로 죄악된 세상과는 결별하고 새로운 새 삶을 시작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약속, 이것을 실천하기 때문에 우리는 해서는 안 되는 게 있고 해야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자, 무엇을 해서는 안 되는가? 로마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이 절 같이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아멘.
십이 절을 보면 죄가 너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우리에게는 육체의 욕망이 있습니다. 좀 더 편하고 싶고 좀 더 쾌락을 추구하고 싶고 좀 더 즐기고 싶어요. 그리고 힘든 일은 하지 않고 편한 일을 하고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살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갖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육체의 소욕을 극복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죄가 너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그래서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어떠한 죄도 우리는 멀리하고 성결한 삶, 하나님 기뻐하시는 성화된 삶을 살아야 할 것이 제자의 본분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하지 말아야 될 일이고 해야 할 것은 십삼 절에 있습니다. 자, 십삼 절 말씀 같이 선포합니다. 시작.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첫 번째는 하나님께 드리는 삶입니다. 바꿔 이야기하면 헌신하는 삶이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에도 우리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창조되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제자다운 삶으로 첫 번째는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에요. 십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는 것이 아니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것은 의로운 삶을 살라는 거죠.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처럼 거룩을 회복하는 거죠. 내 힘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나를 도와주시는 그 도움으로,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깊이 묵상하여 말씀에서 은혜를 깨닫고 그 말씀 따라 살기 위하여 철저하게 기도하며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는 거룩한 삶, 성화된 삶을 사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의의 도구로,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사는 것이에요. 그래서 세상은 혼탁하지만, 아, 저 사람을 보니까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거룩하고 털어서 먼지가 안 날까? 어떻게 저렇게 온전한 삶을 살을까? 아, 역시 예수 믿는 사람은 달라. 이와 같은 칭송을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받아야 할 것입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우리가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통하여 혼탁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할 것이에요.
세 번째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의의 병기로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을까? 그것은 성결한 삶을 사는 것인데, 이 성결한 삶을 사는 것은 그 목적이 헌신에 있습니다. 내가 개차분한 삶을 산다면 사단은 우리를 넘어뜨립니다. 그래서 아무리 내가 헌신의 삶을 살고 싶어도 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육체를 통하여, 육체의 소욕, 육체의 본능을 통하여 악한 영이 나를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가 구원받고 침례받은 증표로 우리는 주님의 부활에 참여하는 자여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물침례뿐만 아니라 성령 침례를 구원받는 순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성결한 삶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릴 수 있는 거룩한 몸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헌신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은 죄가 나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내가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한다면 죄를 지라 해도 절대로 지을 수가 없어요. 왜? 철저히 순종하다 보니까 성령께서 나를 지배하시고 나는 이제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강력한 역사 속에 성령과 더불어 생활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가 침투를 해도 침투할 수가 없어요. 악한 사단이 나를 미혹하려고 도전해도 도전할 건더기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죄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었을 뿐만 아니라 주님을 닮은 거룩한 삶, 성결한 삶, 하나님 기뻐하시는 온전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를 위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침례를 받았다. 그래서 주님의 죽으심에 참여한 자요. 그래서 나의 옛사람은 죽었고 주님의 부활에 참여한 자요. 그래서 나는 새로운 새 생명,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는 거룩한 삶, 능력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산 자로 확실한 믿음을 갖고 나의 정체성, 나는 죄로부터는 죽었으며 의로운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 주체의식을 분명히 가져야 합니다. 오늘 로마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처럼 의의 무기로 드리는 것이죠. 의와 정직과 순결한 삶입니다. 이것은 우리 교회가 밝고 맑고 따뜻한 교회에서 밝고 맑은 삶을 지향하는 것과 같습니다. 의의 무기로 우리는 밝은 삶, 그리고 혼탁한 세상에서 맑은 삶을 통하여 의와 정직과 순결한 삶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육 절 말씀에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는 것이죠. 이것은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철저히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성령의 큰 능력을 덧입어 헌신하는 삶, 그래서 밝을 뿐만 아니라 따뜻한 사랑을 실천하게 됩니다.
그리고 로마서 육 장 십구 절 말씀처럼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는 그 말씀, 성실과 거룩한 삶, 이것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삶, 그래서 마지막 때 주님 앞에 이를 때도 착하고 충성된 종이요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의 삶으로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답게, 침례를 받은 주의 백성답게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우리는 침례를 받았다는 사실, 그리고 나는 죄에 대하여는 죽었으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산 자로 나의 정체성과 주체의식을 분명히 가지며 의의 무기로 순종의 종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는 온전한 드림의 삶, 헌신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집니다. 이와 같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래서 주님은 침례를 명령하셨고 우리는 오늘 야외에서 이것을 실천하게 될 것입니다. 침례의 의미를 깊이 기억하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온전한 삶, 주님의 지상 명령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